김효준 BMW그룹 코리아 회장이 화재 사고와 관련해 고객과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한다면서 머리를 숙였습니다. 오늘 BMW그룹 코리아는 서울 소공동 웨스틴조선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대국민 사과를 비롯해 화재 원인과 대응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날 대국민 사과는 지난 주말 긴급 안전진단을 받은 차량에도 화재가 발생하면서 화재 사고의 원인을 잘못 짚은 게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는 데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비엠더블유 측은 서비스센터 정비사가 많은 물량을 점검하고 있어 꼼꼼히 하지 못했다며 내부 재교육을 해 더욱 꼼꼼히 점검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날 화재 원인을 설명한 요한 에벤비클러 BMW그룹 품질관리부문 수석 부사장은 배기가스 재순환장치 쿨러 누수와 흡기 다기관의 침전물 탓에 화재가 난 것이라고 국토부 조사와 동일한 결과를 내놨습니다. 한국에서만 유독 화재 사고가 나는 데 대해선 사고율이 세계적으로 비슷하다면서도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화재가 발생한 것에 대해선 계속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효준 회장은 오는 이십 일부터 EGR 교체, 침전물이 쌓인 파이프 청소 등을 시작할 것이라면서 고객 불편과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n the event.